아무도 관심 없고 그곳을 아는 사람조차 발길을 끄는 곳. 항상 소외되고 사랑에 굶주린 사람들. 세상에 많은 마을이 있지만 특별히 중국에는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다. 중국 내 육백여 곳에 약 이십사만 명. 이들은 사회와 가족들로부터 버림받은 채 죽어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 이들에게 그분의 심장으로 그분의 손이 되어 그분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 중국, 한국, 미국 등 여덟 개국에서 모인 백이십여 명의 돕는 손 봉사자들은 지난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마흔아홉 곳의 나환자촌에서 이천오백여 명의 나환자들을 위해 봉사했는데 그 결과 지금까지 육백칠십칠 명의 귀중한 영혼들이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침례를 받았으며 삼백여 명이 뒤이어 침례를 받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 이 선교사들은 지난 삼십여 년간 가족에게조차 버림받았던 사람들을 찾아가 그들의 얼굴과 발을 씻겨주었다. 이러한 사랑의 봉사에 그들은 모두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된 것이다. 돕는 손 봉사자들의 이러한 사랑과 희생의 정신이야말로 히스핸즈 선교사들의 선교 정신이다. 지금도 수많은 히스핸즈 선교사들이 세계 각지에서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해 헌신적으로 일하고 있다.
God is asking us to visit homes with the gospel message. When we share the gospel message with others as His hands, the work will be finished and Jesus will return to take us home in heaven.
안녕하십니까.
大家好，
중, 중국 나환자촌 봉사자 정백토.
Grace Lee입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재림 성도님들에게 하늘에서 온 기별을 전하게 됨을 먼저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이천육 년도부터 현재까지 마흔아홉 군데에서 약 이천오백여 명의 나환자들에게 봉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 사랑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주었고 현재까지 육백칠십칠 명의 귀중한 영혼들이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셨고 침례를 받으셨으며 삼백여 명의 추가 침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병에다가 맹인, 귀머거리, 벙어리, 절름발이, 앉은뱅이, 중풍병, 욕창, 정신병, 그리고 거의 손발이 잘리는 등 중증장애를 함께 가지고 살아가시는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형제들이십니다. 중국 전역에는 이런 분들이 나환자 천육백 군데와 재가환자를 포함하여 약 이십사만 명의 복음도 없이 죽지 못해 살고 계십니다. 그들은 삼사십 년 전에 사회로부터 가족들로부터 버림받은 귀중한 주님의 아들, 딸들이십니다. 이 봉사는 한국인 김진도 할아버지, 현재 팔십 세 되신 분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그분은 삼십 년 전에 일본에서 오 년간 맹인들과 나환자들을 섬기시고 이십오 년 전에 중국 한국 소록도에 오셔서 십칠 년간 나환자들과 동고동락하시다가 이천육 년 이월경에 중국 노투구 나환자촌에 첫 발을 디디신 후에 소문이 퍼지면서 현재는 중국 현지인 육십여 명, 한국인 삼십여 명, 미국, 캐나다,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라오스 등에서 부정기적으로 삼십여 명 등 총 팔 개국 백이십여 명의 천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작년 구월경에 남경에서 있었던 봉사자 컨퍼런스에서 정부, 정부 최고 지도자로부터 최우수 봉사단체로 인정받아 육백 군데의 봉사와 예배까지 허락을 받았습니다.
我们的善行，呃，一次的被报道，中国历史以来从来没有人物做过这么呃善行。中国政府嗯非常的认可我们。去年九月份在南京呃举办的义工大会里，被政府最高呃最高领袖，我们得到了最佳服务团体，并且在六十多处呃允许了服务和礼拜。
이것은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고 힘없는 작은 형제인 나환자들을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증거이시며 주님께서 친히 이 사업을 주관하신다는 확실한 증거이십니다.
After thirty to forty years of suffering as outcasts, these lepers have received the love of Jesus Christ through the missionaries who were willing to be their hands and feet.
아, 사, 삼십 년 그리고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버려진 바 된 그런 긴 세월을 보낸 그분들께서 어, 이제 선교사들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주면서 그분의 손과 발이 돼주는, 어, 그런 경험들을 그들이 하게 되었습니다.
By merely washing their faces and feet, they have accepted Jesus Christ as their personal Savior with tears of gratitude and joy.
예, 그저 단순하게 손을 씻어주고 그리고 발을 씻어주었을 뿐인데 그것으로 그들은 정말 감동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그런 경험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Some in their entire lifetimes never had a single person visit them.
어, 사실 그들이 평생 동안 살아가면서 단 한 사람도 그들을 방문하지 못했던, 방문을 받아보지 못했던 그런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But as we minister to their physical needs and share with them the love of Jesus, they, their hearts are touched.
예, 그래서 그들의 정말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었을 때 그들의 마음이 감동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After being baptized only for two or three years, some lepers can memorize and recite extremely large amounts of scripture.
아, 그저 침례를 받고 그저 한 이 년 내지는 삼 년 동안에 굉장히 많은 양의 그런 성경절들을 암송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This is miraculous because these lepers never learned to read or write.
예, 사실은 이것이 놀라운 이유는 이분들이 읽을 수도 그리고 쓸 수도 없는 그런 분들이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This is clear evidence that the Holy Spirit is working in their lives.
아, 이것이야말로 정말 성령께서 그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어난 기적이라고 생각됩니다.
Zechariah four six says, "Not by might nor by power, but by my Spirit."
예, 스가랴 사 장 육 절의 말씀처럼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는 말씀을 이루는 것입니다. 예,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는 고통당하는 그들을 정말 사랑하셔서 그들을 하늘로 데려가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잠깐 동안 그런 고통의 시간을 허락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되고 받아들이게 되고, 그리고 저희 선교사들은 또 그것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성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After the love of Jesus Christ enters their hearts and they realize that he is coming soon to take them home to heaven, they are very happy and excited.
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먼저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이 곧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된 이후에 아, 그분들은 정말 기쁨으로 그들의 삶이 가득 차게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So every day they pray, they seek the Lord in repentance, and um, they meditate on the Word of God individually and with the volunteers.
예, 그들은 정말 매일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그리고 또 선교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늘 명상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This is the fulfillment of God's prophecies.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 놀라운 예언에 대한 성취라고 생각됩니다.
Currently, all the prophecies written in the Spirit of Prophecy are being fulfilled in the leper colonies of China.
예, 어, 주님의 말씀께, 말씀이 아, 이 아, 중국에 있는 나환자촌에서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Our church has been given the great privilege and opportunity of sharing the, three, the third angel's message to the world.
아, 우리 교회는 어, 세 번째 천사의 기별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그런 놀라운 사명을 담당하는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In Welfare Ministries and Testimonies to the Church, Volume six, Sister White writes, the third angel's message is not to be given a second place with the message of Isaiah, with the work of Isaiah fifty-eight, but it is to be one with it.
아, 여기에 Welfare, Welfare Ministry와 그리고 교회 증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어, 셋째 천사의 기별은 어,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해서는 안 된다. 아, 그것은 어, 이사야 오십팔 장에 나와 있는 기별과 분리되지 않고 하나의 기별이다.
And she also says Isaiah fifty-eight and the third three angels' messages should not be divorced.
예, 어, 이사야 오십팔 장과 세, 세 천사의 기별은 나누어져서는 안 된다. 예, 우리 교회 증언 삼 권 오백십이 페이지에는요. 눈먼 자, 절름발이, 고통당하는 자, 과부, 고아, 궁핍한 자들을 동정하는 자들을 그리스도께서는 계명을 지키는 자, 곧 영생을 얻을 자들이라 하신다.
이사야 오십팔 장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현대 진리가 들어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의료사업과 복음사업이 세상에 전해질 기별로서 어떻게 연합되어야 할 것인지 볼 수 있다. 주님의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에게 자비와 자선사업을 하라는 책임이 지워져 있다. 의료 선교 사업은 그 기별과 밀접한 관계를 이루고 있으며 하나님의 인으로 인침을 받고 있다. 원고 이십이 천구백일 년. 아직도 복음 없이 속죄 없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생각하면 눈물이 비오듯 쏟아집니다. 그러나 이렇게 추수할 곳은 많은데 일꾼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의의 사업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드립니다. 저희들은 무익한 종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의요 우리의 영광의 면류관이 되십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